실장님, 소리가 제대로 나가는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셨다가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천천히 나와요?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자, 힘을 빼야지만 전체적으로 순환이 잘 될 수가 있는데요. 힘이 안 빠질 때는 그 긴장감이 온몸에 어떻게 남아있는지를 잘 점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십니다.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이마를 이완합니다. 눈썹을 이완합니다. 코의 안쪽을 이완합니다. 눈곱이 끼는 안쪽을 이완합니다. 검은 눈동자를 이완합니다. 눈꼬리를 이완합니다. 양쪽 뺨을 이완합니다. 콧망울을 이완합니다.
인중을 이완합니다. 혀의 뿌리 안쪽까지 이완합니다. 입술을 이완합니다. 턱을 이완합니다. 목을 이완합니다. 쇄골을 이완합니다. 가슴 앞쪽을 이완하고 겨드랑이 안쪽을 이완합니다. 어깨를 이완하고 윗팔을 이완합니다. 팔꿈치를 이완합니다. 아래팔을 이완합니다. 손목을 이완합니다. 손바닥과 손등을 이완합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손가락 끝을 이완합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하고 손바닥과 손등을 이완합니다. 손목을 이완합니다. 아래팔을 이완합니다. 팔꿈치를 이완하고 윗팔을 이완합니다. 겨드랑이 안쪽을 이완합니다. 가슴 앞쪽을 이완하고 명치를 이완합니다. 늑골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배꼽 주변을 이완합니다. 골반을 이완합니다. 고관절을 이완합니다. 허벅지를 이완합니다. 무릎을 이완합니다. 정강이뼈와 종아리를 이완합니다. 발목을 이완합니다. 발바닥과 발등을 이완합니다. 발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천천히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코, 목, 가슴, 복부까지 숨을 마셨다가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등을 대고 누워보세요. 편안하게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머리 전체를 이완합니다.
뇌신경을 이완합니다. 이마를 이완합니다. 눈썹을 이완합니다. 눈꼬리를 이완합니다. 관자놀이를 이완합니다. 양쪽 뺨을 이완합니다. 콧망울을 이완합니다. 코의 안쪽을 이완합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인중을 이완하고 입술을 이완합니다. 혀의 뿌리의 안쪽까지 이완합니다. 턱을 이완합니다. 목을 이완합니다. 쇄골을 이완합니다. 어깨를 이완합니다. 겨드랑이 안쪽을 이완하고 가슴 앞쪽을 이완합니다. 윗팔을 이완하고 팔꿈치를 이완합니다. 아래팔을 이완합니다. 손목을 이완합니다. 손바닥과 손등을 이완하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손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하고 손바닥과 손등을 이완합니다. 손목을 이완합니다. 아래팔을 이완합니다. 팔꿈치를 이완합니다. 윗팔을 이완합니다. 겨드랑이 안쪽을 이완합니다. 가슴 앞쪽을 이완합니다. 명치를 이완합니다. 늑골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오장육부를 이완합니다. 골반을 이완합니다. 고관절을 이완합니다. 허벅지를 이완합니다. 무릎을 이완합니다. 정강이뼈와 종아리를 이완합니다. 발목을 이완합니다. 발바닥과 발등을 이완하고 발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합니다. 발가락 끝을 이완합니다. 발가락 사이사이를 이완하고 발바닥과 발등을 이완합니다. 발목을 이완하고 종아리를 이완합니다. 무릎 뒤편을 이완하고 허벅지 뒤편을 이완합니다. 엉덩이 뒷부분을 이완합니다. 허리를 이완하고 들고 나는 숨의 흐름, 배꼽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코, 목, 가슴, 복부까지 마셨다가 복부, 가슴, 목, 코로 숨을 내쉽니다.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아, 제가 어제 잠을 하나도 못 자가지고 자꾸 하품이 나서 죄송해요. 자, 편안하게 이완하시는 동안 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고통과 정면으로 마주칠 거라는 예상이 때때로 우리의 기를 조금이라도 죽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경험의 영역 안에서는 어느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는 데 가치가 있습니다. 일체의 현상은 변화하고 쇠퇴하기 마련입니다. 실제 리얼리티의 상호 의존성은 고통의 경험에 관련해서는 행복의 경험도 이 단일한 원천에 귀속될 수 있다고 전제한 것이라면 우리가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존재하는 일체의 것은 헤아릴 수 없는 원인과 조건들로부터 발생합니다. 달라이라마. 닷새마다 밤새도록 함께 앉아서 가르침을 토론합니다. 이것은 근면하고 굳건하고 열심히 사는 방법입니다. 우파킬레사 숫다. 이제 행동할 자유가 있는 동안은 나는 늘 미소 짓는 얼굴을 하고 찌푸린 표정을 지으지 않을 것이며 화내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친구가 되고 세상의 상담자가 되고자 노력할 겁니다. 샨티데바. 우리가 여기 이 세상에 있는 것은 화합 속에서 살기 위한 것임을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결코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담마빠따. 다른 사람의 결점에 대해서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결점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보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결점을 보기를 그친다면 당연히 연장자를 공경하고 젊은이는 외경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결점을 모방해서도 안 됩니다. 그저 덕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해치는 행동은 금해야 하고 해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도겐선사.
겉으로는 뛰어난 재능을 보여도 자기 내면을 응시하지 않고 감정을 통제하지 않는 사람과는 친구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과 친해지면 당신은 오랫동안 그 사람의 욕망이나 화에 영향을 받아 나쁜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않는 사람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기분 나쁜 적과 함께 살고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계속 당신에게 고통을 안겨줍니다. 마음이 정돈된 사람끼리 친밀하게 살아가는 게 마음의 평온과 서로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담마빠따. 당신이 하는 말에 어떤 결점이 있는지 늘 집요하게 감시하고 결점을 찾아 다툴 기회를 엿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친구가 아니므로 멀리해야 합니다. 당신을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이러쿵 저러쿵 평가하지 않고 그저 따른다면 그가 바로 친구입니다. 마치 아이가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어머니의 품속으로 뛰어들듯 한결같은 마음으로 뛰어드는 그 우정은 타인이 방해할 수 없을 만큼 강고하게 맺어져 있습니다. 경집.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달라이라마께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간단하게 대답했습니다. 진실해야 한다. 정직해야 한다. 이 두 가지로 살아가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미워하는 마음을 다스리는 명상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생활 속에서 미움의 감정이 떠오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며, 둘째는 미움의 파괴성과 그 결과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미움과 질투 같은 부정적인 마음이 가져오는 이득은 무엇입니까? 미움이나 질투는 마음의 평화를, 평화를 깨는 주범입니다. 이들이야말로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적입니다. 마음속에 벽을 쌓지 마십시오. 자기 껍질 안에 틀어박히지도 마십시오. 약점이 있으므로 사랑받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더욱 관대해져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감각보다는 마음의 눈을 믿어야 합니다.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직관력도 지혜로워집니다. 평화가 넘쳐 흐르는 세계, 허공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고 깨끗한 우리들의 마음속에 둥근 해가 높이 떠올라 삼라만상을 밝게 비추니 거룩한 세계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황금으로 성을 쌓고 백옥으로 땅을 덮어 기와 요초 만발한데 진금 이수들이 즐겁게 춤을 춥니다. 평화와 자유로서 모든 세계를 장엄하여 고통은 아주 없고 행복만이 꽉 들어찼으니 천당의 빛을 잃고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개개가 영원하며 물물이 무한하고 탕탕 무에 자제하여 시공을 초월하고 시공을 포함하니 신비한 이 세계를 무어라 형언할지 말문이 막힙니다. 푸른 물결 속에 붉은 불기둥 솟아나며 험한 바위 달아나고 나무장승 노래하니 참으로 장관입니다. 성인과 악마는 부질없는 이름이니 공자와 도척이 손을 맞잡고 태평성세를 축복합니다. 이 넓은 당신의 방에서 키 큰 설송들 사이로 햇빛이 쏟아지는 이 가을의 어느 휴일, 어쩐 일인지 낙엽이 바스락 소리를 냅니다. 내 기억을 가로질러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스승님께서 말 한마디 없이 침묵에 쌓여 계실 때면 나는 스승님을 더 잘 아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스승님의 생각을 들을 수 있었고 스승님만의 노래를 당신 자신에게 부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외피의 어떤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들고 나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여름에는 조금 마시고 많이 내쉬어서 여름의 더위를 이깁니다. 누워 계실 때나 엎드려 계실 때도 천천히 고요하고 길고 깊게 많이 마시고요. 그리고 그 마신 숨보다 두세 배로 더 많이 내쉬는 게 여름의 호흡입니다.
천천히 마셨다가 여름에는 감정이 막 들뜰 수 있고 쉽게 짜증날 수 있어서요. 여름에는 더 고요하게 많이 마셨다가 더 고요하게 많이 내쉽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아침에 이렇게 조금 움직이고 일어나시면 훨씬 하루가 수월하거든요. 최대한 쭉 늘려보세요. 크게 기지개를 켭니다. 쭉 늘립니다. 이거부터 시작하시는 하루와 그냥 바로 일어나시는 거는 몸에 많은 차이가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마시면서 오른발, 왼발, 왼발, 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무릎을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안쪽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방향을 바꿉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안쪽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양손을 깍지 껴서 발목을 잡으시고요. 허벅지가 배에 닿으면 숨을 마시면서 상체 들어서 무릎 사이를 봅니다. 내쉬면서 내려오세요. 누워 계신 상태에서 숨을 깊게 마시고 상체를 듭니다. 내쉬면서 항문 조이고 복부 조이고 턱 당기고 마시면서 툭 떨굽니다. 오른팔을 위로 하시고요. 왼쪽 가운데 손으로 오른쪽 무릎 뒤를 잡아서 바깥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안쪽으로 돌립니다. 둘, 셋. 이렇게 관절만 풀고 시작하셔도 가볍거든요. 반대도 똑같이 관절 주변으로 흐르는 신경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호르몬의 순환도 활성화되기 때문에 가볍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효과는 큽니다. 자, 양 무릎 사이에 주먹을 가로로 해서 무릎을 안쪽으로 밀고 주먹을 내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허벅지 사타구니 쪽으로, 무릎에서 사타구니 쪽으로 점점 내려옵니다. 셋, 넷. 자, 바깥으로 돌립니다. 둘, 어, 뭉쳐있는 다리 근육이 다 풀리게. 다시 하나, 둘, 셋, 넷. 양손을 깍지 껴서 발 끝을 잡으시고요. 무릎을 좌우로 벌립니다. 뒤꿈치는 몸통에 가깝게 닿게 합니다. 마시면서 상체 들었다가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마시면서 상체 다시 들어 올리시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자, 그대로 가운데 손으로 용천을 잡고 허벅지와 배가 맞닿게 합니다. 마시면서 오른다리 당기고 왼쪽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그대로 툭툭 엉덩이 뒤꿈치로 치듯이 최대한 쭉 늘립니다. 둘, 셋, 여섯. 자, 팔을 몸 앞에서 X자로 해서 가운데 손으로 무릎 뒤를 잡고 무릎을 바깥으로 최대한 벌려보세요. 견갑골 있는데 목도 있는데 짧아진 근육이 쭉 늘어나게 합니다. 턱을 당기시고요. 내쉬면서 모으시고 손을 X자로 마시면서 최대한 벌립니다. 내쉬면서 모읍니다. 주먹을 무릎 뒤쪽에 가져가서 뒤꿈치로 엉덩이를 칩니다. 무릎 뒤에서부터 천천히 엉덩이까지. 무릎 뒤에서부터 엉덩이까지. 자, 양쪽 가운데 손이 바닥에 닿게 하시고 팔이 바닥에서 떨어지게 합니다. 무릎이 구십 도 되게 합니다. 내쉬면서 무릎이 바닥에 닿게 시선은 왼쪽을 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을 오른쪽을 봅니다. 호르몬 있는 데가 활성화될 수 있게 꾹 누릅니다. 각자 열 번을 하세요. 허리 라인을 잘록하게 만들고 복부를 수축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호르몬이 활성화되면 다이어트에는 무조건 도움이 된다고 봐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열, 아홉, 열. 자, 그대로 최대한 쭉 늘렸다가 내쉬면서 무릎이 구십 도 되게 최대한 쭉 늘렸다가 내쉽니다. 하나, 각자 열 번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지를 안에 넣어서 주먹을 쥡니다. 마시면서 골반을 들었다가 내쉬면서 최대한 쭉 늘립니다. 마시면서 골반 들고 내쉬면서 늘립니다. 각자 열 번 합니다. 허리 고관절 아플 때 더 자주 하시고요. 들고 내쉬고 마시면서 들고 내쉬고 마시면서 들고 내쉬고 마시면서 들고 내쉬고 마시면서 골반 들고 내쉬고 최대한 쭉 꼬리뼈를 들어 올립니다. 골반 들었다가 내쉬고 마시면서 골반 들고 내쉬고 골반 들고. 자, 오른다리 듭니다. 마시면서 골반 들고 다리 쭉 펴시고요. 마시면서 골반 들고 쭉 펴니다. 들고 쭉 펴고 방향을 바꿉니다. 마시면서 골반 들고 쭉 펴고 들고 쭉 펴니다. 들고 쭉. 왼쪽 복사뼈를 오른쪽 허벅지 끝에 가져가서 양손 깍지 껴서 오른쪽 허벅지 뒤를 잡아보세요. 마시면서 상체 들고 허벅지와 배가 맞닿게 합니다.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다시 마시면서 올라갑니다. 내쉬면서 내려오세요. 발 방향을 바꿉니다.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려오세요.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양팔을 좌우로 펼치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구십 도로 해서 오른쪽 무릎이 오른쪽 바닥에 닿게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무릎을 왼쪽 바닥으로 시선을 오른손을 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이 오른쪽 바닥에 닿게 내쉬면서 오른 무릎을 왼쪽으로 시선을 오른손을 봅니다. 자, 그대로 내쉬면서 내립니다. 왼무릎 구십 도로 해서 왼쪽 바닥에 닿게 마시고 내쉬면서 왼무릎이 오른쪽 바닥에 닿게 시선 반대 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무릎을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자, 마시면서 엉덩이 들고 골반 듭니다. 내쉬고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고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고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내쉬고 마시면서 오른다리 쭉 펴니다. 내쉬고 마시면서 왼다리 쭉 펴니다. 내쉬고 마시면서 오른다리 듭니다. 내쉬고 마시면서 왼다리 쭉 펴니다. 내쉬고. 자, 오른쪽 복사뼈를 왼쪽 허벅지 끝에 얹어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셔요. 방향을 바꿉니다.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다리를 쭉 펴니다. 종아리와 허리를 가늘게 만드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거는 무드라, 반다, 아사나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매일 한 번씩은 꼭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마시면서 깍지 낀 팔을 최대한 만세해서 올립니다. 쭉 늘렸다가 내쉬면서 항문괄약근, 복부, 턱을 당깁니다. 종아리와 허리가 가늘어지게 강하게 수축합니다. 마시면서 최대한 쭉 늘리고 내쉬면서 손끝 엉덩이로 마시면서 골반 듭니다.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자, 숨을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주먹 쥐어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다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돌리고 하나 둘 크게 돌리고 셋 반대로 돌립니다. 하나 예성아 발이 붙으면 다리 선이 예뻐져. 어, 그렇지. 하나 다리가 쫙 뻗어져. 둘 셋. 아, 내가 다리 선 바뀐 걸 보여줘야지 예솜이가 열심히 하는데. 다리 선이 바뀌어 이거는 에콜스. 마시면서 최대한 쭉 늘렸다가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다리 옆에 가게 최대한 늘리고 항문괄약근, 복부, 턱을 당기고 혀 아래 눈 위에 마시면서 위로 듭니다. 내쉬면서 혀 아래 눈 위에 마시면서 최대한 쭉 늘렸다가 손목 돌리고 손끝 엉덩이로 마시면서 골반을 듭니다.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그대로 구십 도 되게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잡고 무릎 잡아서 최대한 쭉 늘리고 내쉽니다. 왼손으로 왼쪽 무릎 잡고 그대로 팔꿈치로 감싸서